여러분, 누군가 대화하잖아요. 대화를 하는데 말하는 중에 앞과 뒤가 다르면 어떨 것 같으세요? 그냥 앞에서 말하는 중에도 말이 안 통하고 황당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런 경험 보통 언제 하죠, 여러분? 부부싸움 할 때, 그쵸? 보통 부부싸움 할 때 굉장히 많이 하는 경험들입니다. 물론 저는 이 주 동안 한 번도 안 싸웠습니다. 왜 안 싸웠는지 여러분 아시죠? 아내를 사려 깊게 배려하고 귀히 여기는 시간, 이 주를 이제 오늘로 채웠습니다. 잘하셨어요, 우리 남편 여러분? 아, 진짜 잘한 거예요? 잘 못하신 분이요? 없어요? 없어요? 잘못한 분? <laughs> 스스로 판단이 안 돼요? <laughs> 네. 어, 저도 하는데 못한 거는 못한 게 아니라 안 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안 한 분들 때문에 이 주 연장합니다. 네, 이 주 더 아내를 사려 깊게 여기고 그리고 어, 배려하고 그런 시간 꼭 지키셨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바로 눈앞에서 다르면 어떨 것 같아요, 여러분? 이게 뭔가 쉽지 않겠어요, 그렇죠? 오늘 본문 눈치 빠른 분들은 눈치 빠른 분들보다 성경 말씀을 읽어가면서 잘 이렇게 의미를 생각하면서 읽었던 분들은 아마 생각했을 것 같은데 뭘 얘기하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전혀 감이 아직도 안 잡혀요? 십삼 절 말씀이요. 뭐라고 되어 있냐면 또 너희가 열심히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해하리요 이래요. 십칠 절 말씀이요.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여러분, 이렇게 한 단락이 앞뒤가 완전히 달라서야 어떻게 하겠습니까? 선을 행하면 해를 당하지 않는다는데 십칠 절 말씀이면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게 누구의 뜻이라고요? 하나님의 뜻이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생각에는 이 십삼 절 말씀과 십칠 절 말씀 둘 중에 어느 게 맞아 보이십니까? 어떤 게 맞아 보이세요? 십칠 절이 맞아 보여요? <laughs> 네, 둘 다 맞는 거겠죠. 말씀이니까. 그러면 이런 결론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선을 행하면서 고난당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지만 그렇게 당하는 고난은 해를 당하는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건 우리들에게 해가 되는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말을 하게 된 시대적 상황을 우리가 조금 더 한번 살펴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계속 베드로전서를 얘기하면서 늘 보아왔듯이 이 글을 쓰는 시기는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박해가 심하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당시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고난이라는 것은 장차 올 일이 아닙니다. 지금 오늘 살아가는 십사 절 말씀처럼 의를 위하여 고난을 이들은 이미 받고 있는 상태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당시 믿는 자들에게요, 고난은 이미 정해진 거예요. 이걸 그들이 믿고 나서 하는 게 아니라 이미 믿기 전부터, 복음을 들을 때부터 내가 믿으면 고난받는다는 것을 이 사람들은 이미 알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믿는 겁니다. 이게 당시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 거예요. 처음에는 그렇게 알고서도 믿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보니까 점점 고난이 커지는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당할 고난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흔들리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도 또 더 생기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이때 베드로가 오늘 이 말씀을 이사야서 팔 장 십이 절 말씀을 인용해서 들려주는 거예요. 이 이사야가 팔 장 십이 절에서 백성들에게 그렇게 부르짖을 때의 시기에는요, 이 그때 강대국이었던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무너뜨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남유다까지 공격하면서 위협을 가하고 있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러자 유다 백성들 사이에서는요, 집단적인 패닉과 두려움이 생겼어요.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그래서 말씀해 주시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들 지금 두려워하지 말아라. 앗수르 왕을 두려워하지 말고 앗수르의 침공 때문에 두려워하는 대중들의 공포가 있더라도 너희들 거기에 동참하지 말라는 거예요. 대신에 그들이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그렇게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세상이 주는 공포보다는 하나님의 약속에, 하나님이 하실 일에, 하나님이 우리와 무엇을 하시는지에 더 집중하라는 거예요. 결국 어떻게 됐죠? 남유다는 앗수르에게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유다는 그때 막 두려움에 당장 마주했던 그 앗수르의 권세가 아니라요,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을 전달하고 메시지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메시지를 받아들이지 않았고 계속해서 우상을 숭배하고 세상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살라고 하셨던 정의를 외면하고 나서 그 하나님으로부터 그래서 심판을 받게 돼요. 그들은 앗수르가 아니라 그 이후에 백오십 년이나 더 지난 이후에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하게 됩니다. 베드로는 이걸 떠올리면서 이 이사야 선지자의 외침을 당시 이천 년 전 자신의 시대에 적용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두려워하고 무너지고 그러는 것은 외부에서 오는 적과 외부의 핍박 때문이 아니다. 그러는 이유는 내 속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이고 내 안에 하나님에 대한 약속이 없기 때문이다. 그렇게 베드로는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당장 눈앞에 고통을 마주해요. 그럼 두려운 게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그 두려움 때문에 무너지게 되는 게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보통 성정일 겁니다. 근데 인간은 보통 그런데 우리 기독교 역사는 달랐어요. 우리는 기독교 역사를 보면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그렇게 사람들이 달랐지? 수없이 많은 그렇지 않았던, 달랐던, 당당하게 그 두려움에 맞서서 싸우고 당당하게 그 두려움을 이겨냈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우리는 믿음의 선배들을 통해서 기독교 역사를 통해서 수없이 보는 거예요. 초대교회 사람들이 다 그랬어요. 두려움을 붙잡고 믿은 거고요. 순교하는 과정 속에서도 버리지 않았어요. 우리나라에 처음 복음이 들어왔을 때 그 복음을 위해서 죽어간 수많은 순교자들이 똑같이 그랬습니다. 지금 여러분, 여기에 누군가는 나의 가족이 또는 누군가는 나의 지인이 지금 어딘가에서 죽음의 현장에서 복음을 전하는 이들이 우리 교회에도 꽤 여럿이 있으세요. 그들은 남들이 당연하게 여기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는 거예요. 그게 두렵지 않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을 너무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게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주님의 가르치심이고요, 우리 기독교의 복음의 역사입니다. 우리는 그걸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왜 그렇게 믿음의 선배들은 두려워하거나 흔들리지 않았을까요? 우리는 왜 근심하지 않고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있는 걸까요? 여러분, 그 이유는 베드로가 얘기하듯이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습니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가 내 주가 되시기 때문에 그들은 흔들리지 않고 죽음의 현장을 마주하는 거예요. 여러분, 두려움은 당장 눈에 보이잖아요. 힘들고 어렵고 그런 게 분명한 겁니다. 그런데 그 두려움과 정반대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반응은 뭐냐면 내 내면의 깊은 곳에서 오늘 말씀대로라면 너희 마음속에서 그리스도를 주라 분명히 믿으면 우리는 달라진다는 걸 여러분 꼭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게 여러분 우리가 두려움을 이기는 방법이에요. 주가 마음에 있는 사람은 결국 이겨내게 되어져 있습니다. 일어납니다. 내가 더 큰 벽을 마주하면 마주할수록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아니라 주님께서 그것을 이겨내게 하시고 당신이 이기신다는 것을 더 크게 경험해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베드로는요, 자신의 경험을 통해서 가르쳐 줍니다. 베드로가 깨달은 이 담대함, 이것은요, 자신의 실패를 통해서 얻은 것이었어요. 그림 한번 보십시오. 천육백육십 년에 렘브란트가 그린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베드로라는 그림입니다. 예수님이 잡, 잡히신 후에 재판을 받을 때예요. 베드로가 대제사장의 뜰 바깥에 있었습니다. 거기서 예수님을 부인하는 그런 베드로를 그린 그림이에요. 보시면 불이 환하게 베드로의 얼굴을 비추고 있습니다. 그 바로 앞에 여인이 하나 있는데 저 사람이 예수와 함께 있는 것을 보았다, 그렇게 고소하는 사람의 여인입니다. 이 자리에서 베드로는요, 두려움에 휩싸여서 세 번이나 예수님을 저주하고 맹세하면서 부인합니다. 그의 얼굴을 한번 자세히 한번 보십시오. 그렇게 다혈질적이고 자신만만했던 베드로의 모습은 온간데 없고 공포에 휩싸인 노인의 얼굴로 일부러 그렇게 그려놨어요. 얼마나 초라하고 불쌍합니까? 그런데요, 여러분, 여러분 눈에 잘 보이지 않는 곳에 예수님이 있습니다. 오른쪽 상단 귀퉁이에, 아마 여러분들은 흐려서 전혀 안 보일 거예요. 집에서 한번 찾아보셔요. 이 그림, 오늘은 여기 피피티로는 절대로 보이지 않습니다. 오른쪽 상단 귀퉁이에 예수님이 그려져 있어요. 그리고 그 예수님이 방향은 바깥을 향해 가고 있는데 고개를 들려서 베드로를 보고 있어요. 이, 이 말씀을 성경은 어떻게 기록하고 있냐면 누가복음 이십이 장 육십일 절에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른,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이렇게 기록해요. 주께서 돌이켜 보실 때 아마도 눈이 마주치지 않았을까요? 그래서일까 그는 나가서 그것을 생각하고 통곡하면서 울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그림을 보면 예수님은 베드로를 보고 계시는데 베드로는 여전히 예수님과 등을 돌리고 있어요. 그리고 그 그림을 보면, 자세히 보면 예수님은 서 있는 그림인데도 불구하고 어둠 속으로 끌려가는 것처럼, 사라지는 것처럼 그렇게 보입니다. 어둠 속으로 사라지는 예수님과, 그러면서도 고개를 돌리고 우리를 보고 계시는 예수님과, 그리고 초라한 노인의 얼굴로 빛에 노출된 그런 베드로, 그 결과가 뭐였냐면 예수님이 결국 십자가에 죽으시는 거예요.
제자들조차 예수님을 모른다고 했고요. 모두가 어두운 곳에 계신 예수님의 시선을 피했기 때문에 그분은 어둠 속으로 사라지고 그리고 고통을 당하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베드로는 그 처절한 자신의 기억을 한 번도 잊지 않았을 겁니다. 그때 자신의 두려움에 휩싸여 있을 때 제사장의 여종 하나에게도 맞닥뜨려서 그 여종조차도 이길 수 없는 그런 초라하고 부끄럽고 약했던 사람이었는데, 그런 베드로가 이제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떤 자리에서도 두려움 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들고 맞서는 그런 사람이 되었어요. 어떻게 되었냐면요, 그에게 변화는 단 하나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그 예수가 나의 그리스도십니다. 그가 나의 주인이십니다라는 것을 분명히 깨닫게 되니까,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만나니까 이제 그는 어떤 환경이나 사람이 두렵지 않게 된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가 내 주가 되시니까 오늘 내가 주님을 이기며 살 수 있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그런 사람이 된 겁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그리스도는 주님이십니다. 이건 지적인 동의를 얻겠다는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의 주권으로 인정하고 고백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신앙은요, 머리로 하는 것이 아니라 처음에는 가슴으로 시작하는 거고요. 그리고 머리로 알아가는 거고요. 그리고 몸으로 사는 거예요. 그게 신앙이에요, 여러분. 신앙은 지금 내 앞에 닥쳐온 시간에 매여서 쩔쩔매는 것이 아니라 그 너머에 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보고 계신다는 것을, 내 소망 되신다는 것을 깨닫고 살아가는 걸 우리는 신앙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 소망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 너희에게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사랑하는 여러분, 아십니까? 이 베드로의 편지는요, 소망에 관한 글입니다. 정말 어렵고 힘든 사람들이었거든요. 앞으로 얼마나 더 큰 고통과 지난한 고통을 지나야 될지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환경으로만 보자면 갈수록 갈수록 희망이 사라져서 그냥 죽음만 가까이 오는 것 같은 그런 삶을 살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사람들에게 소망이 있었어요. 예수를 아니까, 예수를 알면 지금 이 순간에 나를 에워싸는 수많은 절망스러운 순간이 있어도, 때로는 내가 혼자 있는 것 같은 먹먹한 그런 소그름이 있어도 함께 탄식하고 함께 일어나게 하시는 것을 우리가 아는 겁니다. 그게 주님이 내게 소망 주신 것을 알고 사는 사람들의 모습이라고요.
그렇게 소망을 깊이 알잖아요? 그러면 내게서 소망의 모습이 겉으로도 드러나게 돼요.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유가 무엇이든지, 어떤 사람은 비방하기 위해서 물어요. 어떤 사람은 진짜 알고 싶어서 물어요. 어떤 사람들은 그를 박해하기 위해서, 준비하기 위해서 물어요. 근데 그 묻는 이유가 무엇이건 도대체 네 안에 있는 소망은 도대체 뭐냐? 너는 왜 우리와 다르냐? 사람들이 보고 묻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 우리는 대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온유와 두려움으로 대답하는 겁니다. 온유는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품은 자가 세상을 향하여 그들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나를 변화시키는 예수님을 신뢰하는 성품입니다. 그리고 두려움은요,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예요. 앞에 나왔던 세상에 대한 두려움이 아니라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그에게 무릎 꿇는 태도입니다. 이 모든 것은 이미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살아계시면, 내가 예수님을 주로 고백할 수 있으면, 그로 말미암아 소망을 품은 자들이 할 수 있는, 그런 자들만 할 수 있는 일이 이게 오늘 말씀에서 기록된 우리 그리스도인의 태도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의 신앙은요, 단순히 고백, 고백하는 것에 있지 않아요. 소망이 있어야 됩니다. 소망은 그냥 희망적인 생각이 아니라 희망이 없는 것 같이 나를 위협하고 어렵게 하는 모든 것을 대할 때, 또 때로는 예수를 믿는 것이 어려움에 처해서 고통스러워질 때, 그때, 그때 우리들에게 보여지는 증거가 소망이에요. 안 그러면 여러분, 소망은 잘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소망을 마음에 품은 사람은 어려울수록 힘들수록 그에게서 소망을 품었구나 하는 게 더 잘 드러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게 일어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순간이 때로는 우리가 호흡하고 경험한 모든 일들이 때로는 좋은 일도 있고 때로는 어려운 일이 있어도 그 시간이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에 대답을 해나가는 시간이라면, 과정이라면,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이 세상에 대답해 가고 있습니까? 그렇게 여러분이 대답해 가는 그 과정 속에 그리스도가 있으십니까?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진정으로 내 마음에 그리스도가 주라고 고백되어질 때, 그때 우리 삶의 대답이 그리스도의 것이 됩니다. 그것도 나 혼자 해보겠다고 발버둥 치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 함께 대답해 주시고 함께 위로해 주시고 함께 주님께서 써나가시는 그런 대답이 되는 겁니다. 그 대답은 이미 나를 위해 일하고 계셨던 그 주님께서 내 삶에 이제는 함께 응답하시는 대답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주님과 함께 대답하고 살아가는, 우리 세상에 대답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슬기로운 의사생활이라는 드라마 있다고 했잖아요. 사실 그 내용은 판타지입니다. 제가 왜 그냥 드라마한테 판타지라고 얘기하냐면요, 세상에서는 불가능할 것 같은 설정이에요. 어떻게 그렇게 병원이 큰 병원인데 등장하는 주요 인물들이요, 이사장, 병원장, 의사들, 간호사들 하나같이 다 착하고 욕심이 없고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일 수가 있습니까? 그 큰 병원에서요. 그런데 여러분, 그건 것 같아요. 그런데도 드라마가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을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우리 속에, 그래, 이 어려운 시절에 모두가 다 함께 잘 되기를 소망하는 판타지가 우리 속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는 그건 판타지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게 판타지라면 우리에겐 진짜 삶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왜냐하면 그 드라마에 나왔던 대로 우리끼리 하겠다고 하면 아무리 발버둥 쳐도 불가능하고 드라마에만 있을 법한 판타지인데 말씀을 봤더니 이게 주님께서 이미 하신 일이에요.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하시겠다는 일이에요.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자고 하는 일이시면 그때부터는 얘기가 달라지는 거예요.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이것은요, 예수를 만난 사람들만이 할 수 있는 일이잖아요. 예수를 만난 사람에게는요, 세상이 아니라 하늘을 향해 하늘을 향해 눈을 드는 판타지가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우리는 판타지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언어를 바꾸면 우리는 이 단어를 소망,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소망은 우리들에게는 이루어지는 소망이라는 거예요. 주께서 함께 하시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그 소망을 살면 드러나게 되어지고 대답하게 되어지고 삶으로 대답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 삶이, 그런 삶이 판타지가 아니라 진짜 주님과 함께하는 삶이 될 수 있다고 우리들에게 그렇게 가르쳐 주세요.
여러분, 세상이 우리에게 묻습니다. 너희 속에 있는 소망이 무엇이냐? 그 소망의 이유가 무엇이냐? 그때 우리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 소망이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 소망의 이유는 그리스도가 나의 주가 되셨기 때문입니다. 너희들은 그 소망을 이 땅에서 무엇을 하며 사느냐? 이렇게 대답합니다. 어떤 어려움이나 아픔이 있고 때로는 무너질 것 같은 꽉 막힌 상황에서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눈을 들어 하늘을 향해서 눈을 들었더니, 그랬더니 그곳에서 다시 주님을 만나게 하시는 은혜를 입으며 살아갑니다. 그게 우리의 소망이고요. 우리는 오늘을 그렇게 기쁘게 살아갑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어려움이 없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절망이 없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저도 온갖 절망을 살았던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왜 안 그렇겠습니까? 너무너무 가난해서 초등학교 때부터 신문을 팔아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돈 버는 일을 포기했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늘 내가 벌어 쓰는 일에 익숙했던 사람입니다. 어려서부터 죽음을 너무 일찍 맛보았고요. 시체를 닦는 일이 굉장히 익숙해진 사람입니다. 긴 유학생활 악착같이 가족과 함께 살아내며 공부했고요. 독일에서 오래 공부하다 보니 내 땅 조국에 너무 큰 빚을 진 것 같아서 한국에 돌아가서는 나라를 위해 무엇이든지 하겠다고 발버둥 치고 애썼는데 그 순간순간 느끼는 절망들도 너무 컸습니다. 목회는 또 쉬울까요? 목회라는 건 수많은 아픔과 속으름을 참아내는 일이 목회입니다. 근데 여러분, 진짜 저는 괜찮아요. 그 절망 같은 시간도 사실은 평생이었던 것 같은데 제 마음속에 그래 오래 남아, 오래 남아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요, 세상이 보기에는 절망이고 긴 터널을 지나는 것 같은데 내게는 소망이 있거든요. 어려서는 교회가 집이었고 지나가는 길이 안식처처럼 느껴졌다면 커서는 진짜 주님이 내 삶의 소망이 되셔서 나와 함께 살아 계신다는 것을 매 순간순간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세상의 눈으로 보였던 절망이 당신의 눈으로 보니까, 당신의 소망으로 보니까 진짜 괜찮아지는 은혜를, 감격하는 은혜를 매일 그래서 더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여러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괜찮은 사람들이에요. 여러분들에게도 소망이 있습니다. 누군가 소망이 무엇이냐 묻거든 그냥 대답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소망입니다. 그 소망을 가진 이유가 무엇이냐고 묻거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내가 알고 내 속에 그 예수 그리스도를 두었기 때문입니다. 대답하십시오. 그리고 진짜 주님께로 나아가는, 주님 앞에서 주님을 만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당신은 그리스도십니다. 나의 주님이십니다. 그 자리에서 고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내가 가진 두려움이, 내가 같은 절망이 뒤로 하고 내 주님을 향하여 드는 그 눈을 언제라도 나를 향해서 시선을 한 번도 멈추지 않으셨던 그 예수님과 시선이 마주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 그때 우리는 부끄러움 없이 소망을 기쁨으로 사는 것, 은혜가 무엇인지 정말 깨달아 알게 될 것입니다. 그 은혜를 기쁨 가운데 함께 누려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